할게요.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업무지원팀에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조현호라고 하고요. 여기 이제 리모델링, 보호자대기실 리모델링 했던 거에 저도 같이 참여했어요. 그래서 저도 요거 페인트 칠도 하고요. 막 이렇게 옮기는 것도 하긴 했는데, 요렇게 보호자 대기실이 바뀌니까 이렇게 느낌이 어떤지 좀 여쭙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.
되게 깨끗하고요. 아늑해 보여요. 이렇게 사람이 들어오면 좀 포근하게, 포근한 색깔이 들고요.
아, 네, 네.
편안하다는 생각이 들게끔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.
그래요. 아, 네. 아, 그렇게 느껴지니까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
혹시 또 다른 분도, 아,
사실 집도 이렇게 해놓고 싶은데 아이들 때문에 못 해놓는 게 많잖아요.
그죠. 네,
저뿐만 아니라 좀 전에 나간 어떤 엄마도 집 이렇게 우리가 해놓으면은 집은 아이들 때문에 유지가 안 될 거다.
네, <laughs>
근데 이뻐서 좋다라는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,
대리만족? 집에 못 해놓는 거에 대한 대리만족?
네,
잠깐이지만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. 저도 신혼집 이렇게 만들어 오고 싶다? <laughs> 생각 너무 많이 들었어요. 여기 있으면서. 아, 네. 그, 그러면 여기 왔을 때 이제 아이들도 또 이렇게 데리고 오잖아요. 그랬을 때 사실 저희도 되게 걱정했던 게 이거 아이들이 만지면 어떡하나, 뭐 부셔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안 한 건 아닌데요. 근데 아이들에게 이런 걸 줌으로써 오히려 더 어떤 좋은 자극? 사실 이런 거 부셔지면 그만 이거 다시 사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아이들은 사실 이런 자극 그 시기에 받지 않으면 또 어려운 이렇게 더 발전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랬을 때 아이들이 여기에서 또 놀기에는 혹은 여기서 쉬기에는 어떤지 이런 것들도 관찰 혹은 내 아이가 어땠는지 이런 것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지.
아직 애가 안 들어와서.
<laughs> 아, 오늘 처음이세요?
<laughs> 네.
아,
저번에 보니까 애가 저런 데 앉아갖고 자기 의자처럼 앉아서 TV 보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여기 앞에 앉아서.
아,
네, 그래서 애들이 좋아라고 이런 것도 직접 막 갖고 이렇게 물 따르는 흉내도 내고 막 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네, 귀엽게 잘 놀더라고요.
아, 그럼 아이들한테 이렇게 뭐라 그랬어요? 뭐 치료뿐만이 아니라 그냥 여기 와서 일상생활에서 어떤 감정이란 부분 이런 것들도 좀 도움이 되시는 것 같으세요?
네, 네. 애들도 화사해 보이니까 기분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 아유, 다행이네요.
네.
<laughs> 또, 아,
너무 아기자기해서 손대기가 좀 무섭긴 한데.
그럴 줄 알고요. 뒤에 실리콘으로 다 붙이긴 했어요. 아, 그래서 떼어지진 않는데, 또 이제 그 중에 힘 좋은 애들은 또 뛸 수는 있겠죠.
아, 네.
아, 네.
이런 의자 같은 거 애들 앉아서 보는 게 참 이쁘더라고요. 그때 보니까.
음, 아, 요거를 의자로 딱 앉았을 때, 저, 이,
네. 이렇게 놔둬도 괜찮긴 한데 애들이 여기 하나 앉아갖고 이렇게 보고 있는 모습이 이쁘더라고요.
네, 네. 아, 그 모습을 나중에 찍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
네. 또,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느끼셨는지.
아이가 저도 아직 안 들어와 봤어요. 근데 예, 저도 한 번 들어왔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앉아 있는 건 처음이거든요.
아, 혹시 오늘 처음이세요, 어머님도? 네. 아,
근데 염려를 했었어요. 분명히 오늘쯤에는 뭔가 몇 가지가 망가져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짱해서 좀 놀랐어요.
네. 아,
예. 아이들도 이쁜 거를 함부로 그렇게 하진 않나 봐요.
네. 그래서, 몇 가지 조금 뭐 부러지고 이런 거 있긴 한데요. 제가 생각했던 예상보다는 적어요. 그래도. <laughs> 네.
네, 생각보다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집도 좀 시도를 해볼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<laughs> 네. 그럴 줄 알고요. 이분들께서 나중에 이런 거 샀던 거 공유하겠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, 자연스럽게 또 이어지는데, 이분들 이렇게 봉사를 이렇게 해주셨어요. 이분들 보시고.
고생 많이
음.
일하시는 거 봤어요.
하셨겠어요.
예.
아, 예, 아, 보셨어요? 그래서 이분이, 여자분이 회장님이 여기 그냥 그 꿈꾸는 그림의 회장님이신데 거의 메인으로 하시고 옆에 있는 분이 남편분이세요. 근데 잠깐 짬내서 여기 와서 선반 이렇게 달아주고 가셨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분들에게 그냥 그 표현하고 싶은 한마디 간략하게만 아, 부탁을 좀 드릴게요.
음.
<laughs>
덕분에 너무 고생해 주셨는데요. 덕분에 너무 봄을 만끽할 수도 있고 애들한테 행복함을 줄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저도 감사드리고요. 지금 일 씻는 중인데 여기 오니까 환해져서 앉아있는 한 시간 동안이 너무 기분 좋았어요.
아, 네. 진짜요? 아, 이게 태교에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네, 고맙습니다. 네, 환해졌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무튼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이렇게 해서 저도 마치는 걸로 할게요. 네.